안녕하세요. 사월 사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좋은 땅으로 변화된 우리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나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삶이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좋은 땅으로 바꾸시고 그 안에 말씀의 씨를 뿌리셔서 열매 맺게 하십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좋은 땅에서 열매를 맺는 삶을 설명하셨습니다. 우리가 좋은 땅이 된 것은 우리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성령님의 임하심 덕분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 좋은 땅으로 변화되었으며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열매를, 열매는 각자의 삶에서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등으로 나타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기에 우리는 겸손하게 감사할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해 맺어질 열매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통해 맺어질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로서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